뚜띠님 몇 살 차이예요? 형님이랑?
저요?
스무고개 할까요, 뚜띠님?
네, 해보세요.
한 살 차이인가요?
아니요.
두 살 차이인가요?
아니요.
아니야, 나 뚜띠랑 뚜띠 형이랑 몇 살 차이인지 알아.
어떻게 암 그건?
네 살 차이잖아.
정말 놀랍게도 아닌데요.
아님 말고.
구십일 년생인가요?
아니요.
와, 진짜 어렵다.
가비 스무고개 끝났습니다.
아직 네 곡에밖에 안 했는데.
<laughs> 스무 번은 묻지 않았는데요?
제 맘이에요. 붕어님 외동이시라고요?
네. 전 형 있다니까요.
<laughs>
제가 막내라고요.
오케이.
어, 블러도 형이 있구나.
몇 살 차이세요?
스무고개 하실?
정답 네 살,
아, 아님.
아니야, 블러 세 살
세 살,
아님.
차이야, 세 살 차이.
두 살, 굽네 순살.
아님. 볼케이노? 치밥 꿀맛?
엥? 너 형이랑 나이 차이 진짜 많이 나네?
굽네 순살 했는데 많이 차이 난다고 한 거임?
<laughs>
<laughs> 나무 위키 본 것 같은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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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도대체 뭐임?
채팅창에 사람이 알려줬어.
아,
여덟 살 차이 난다는데?
여덟 살?
맞아요.
너 진짜 귀여움 많이 받았겠다.
귀여우니까.
응.
근데 나도.
응.
여덟 살 차이 나는 형 있어?
아니?
그러면 귀여운 거 맞은 거야?
<laughs>
맞았냐고?
아니.
맞을 거야?
너 왜 갑자기 우리 형 뭐하네?
<laughs> 형 뭐 하시는데? <laughs> 어.
뭐하냐고? 선 넘네?
아니 뭐 궁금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대화가 왜 이래? 어, 너희 엠비티아이 뭐야?
아, 엠비티아이요?
응.
붕어부터 말함 말함.
인프제.
너는?
저도 예전에 저거였다가 지금은 달라졌습니다.
그래서 뭔데?
춘향님 말하시면 알려드릴게요.
나는 아이엔에프제이. 어? 블루랑 똑같은디?
괜찮냐 붕어야?
어, 약간 좀 할 말 잃었어 방금.
<laughs> 너는 뭔디?
안 알려줄 건데.
아, 내가 맞춰볼게.
스무고개고?
<laughs> 엠비티아이 스무고개.
그럼 질문을 할게.
<laughs> 그게 그거잖아.
결국 엠비티아이 검사 아니야?
아니야, 스무고개는 예 아니요만 하잖아. 그럼 너는 집에 있는 걸 좋아해? 밖에 노는 걸 좋아해?
야 그만해.
<laughs>
저 아이에스에프피요.
아이에스에프피는 뭐라고 말하나?
아이에스에프.
아이에스에프피. 붕어야 너 영어도 못 읽어?
아니 좀 줄여서 주, 줄여서 얘기하는 거 있잖아.
<laughs>
인프피처럼.
이프피.
진짜 별걸 다 줄이네. <laughs>
<laughs> 리얼.
아이에스에프피 특징.
그런 건 특징이라고 말고 팩폭이라 쳐야 돼.
이프피는 침대를 좋아해요. 할 일 없을 땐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는 걸 좋아할 정도로 할 일이 있어도 누워서 하는 걸 좋아해요. 맞나요?
너무 착하게 얘기한다. 이런 거 있네. 개인주의적 경향이 강해 자신 외 타인에게 큰 관심이 없음.
어? 정답?
<laughs> 하나 더 해도 되나요?
예.
생각은 많은데 행동이 부족한 편임.
좋은 것도 있어요.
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뭐라고 보낼지 한참 고민한 후에 보냄. 이거 엠비티아이 진짜 과학적으로 있는 듯. 어쩜 이렇게 똑같을 수가. 뭐지?
<laughs> 딱 봐도 이상한 거 발견해가지고 좋아하는데?
<laughs> 아니 이거 진짜 뚜띠 아니야? 혼자 있는 시간을 굉장히 좋아하며 약속이 취소되면 겉으로는 아쉬움 속으론 좋아함. <laughs>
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저 아닌데요?
<laughs> 예.
네, 이런 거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. 유사과학이니까.
네가 아까 정확하다며.
예?
블루 블러 브이알 있냐?
음. 템
이따구 대답하면 어떡해. 저거 빌드업인데.
블러도 캐릭터 만들자.
그런 건 좀 보는 건 좋아하는데 하는 건 별로.
허거.
뚜띠님도 그거 하실래요?
네.
여자 캐릭터로 해가지고.
저 이미 그러고 다니는데요?
아 진짜요?
예. 브이알챗에서 그러고 다니는데요?
여고생 캐릭터 있지 않아?
세라복 입고 다녀요 평소에도?
뭐 날씨에 따라서?
어...
날씨에 따라서요?
음.
오늘은 비 와서 안 입으시나요?
그치? 비 오는 날엔 아무래도 좀 찝찝하지.
입어 봤나 봐?
날씨에 따라서요?
<laughs>
<laughs>